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에게 선물할 굿즈 랜덤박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서비스부터 볼 건데요. 자, 한번 서비스를 열어볼게요. <clears throat> 서비스에는 귀여운 폭신폭신 말랑이가 들어있어요. 스퀴시가 들어있어요. 작아서 친구들에게 학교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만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먼저 서비스 열어봤는데요. 저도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말랑이 랜덤박스가 그런 게 나와서 신기했는데 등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등급을 3개만 준비했어요. 자, 여기 나오시면 등급이라고 돼 있죠. 레어, 슈퍼, 일반이 있어요. 이거를 뜯어야 되는데, 자, 가위가 있을까요? 가위를 한번 볼게요. 아니면 그냥 막 뜯으면 되는데 가위가 있을 것 같네요. 아무리 찾아봐도 가위가 없어서 그냥 샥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등급이 찢어졌어. 자, 이게 친구에게 줄 거였는데 봉투를 다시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하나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게 보라색 점이 찍혀 있는데 이게 슈퍼입니다. 슈퍼 제일 좋은 건데요. 자, 한번 제일 좋은 슈퍼를 한번 뜯어보면 저의 절루나루 멤버 이름을 딴 써니라는 squishy가 나왔습니다. 써니 squishy 나왔는데요. 제가 써니한테 줄 거라서 이렇게 써니 squishy를 만들었는데 써니가 주인공이니까 제일 좋은 슈퍼로 해줬어요.
예쁘죠? 여기에 영어가요. 써니 절루나루 도도티비. 개성이 도도라서 <laughs> 그랬고요. 또 이제 소은티비를 운영하는 친구니까 TV도 적어주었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잘 만들었죠? 자, 그 다음은 이게 핑크색 점이 찍어있는 건데 레어예요. 레어가 2등급 중간인데요. 네, 여기에 봉투에 도안을 찢지 마세요. 스타일은 체리 색깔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도대체 뭘까요? 여기에 종이네일이라고 적혀있어요. 자, 따니네일 만들기라는 영상에 종이네일 만들기가 있는데 거기 도안을 예쁘게 프린트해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넣었어요. 짠! 여기 보시면은 예쁘게 돼 있죠. 이게 체리고요. 자, 이게 체리고 이게 색깔입니다. 색깔은요, 설명하기 좀 어려워서 그냥 색깔이라고 했어요. 무지개라고 해도 되고 아무 상관없지만 여러분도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안을 찢으면 혹시나 네일이 잘못될 수 있어고 이게 네일인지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옛날에 유행했다고 하네요, 이 네일이. 자, 이번엔 마지막인데, 자, 이게 일반일 거예요. 아마 마지막이니까. 자, 여기에는 실수로 점을 안 찍어서 지금 찍어야 되는데, 자, 그냥 이따 찍는 게 낫겠다. 자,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면 이렇게 생겼고요. 옆면 이렇게 코드까지 있고요. 여기에 성분, 스펀지, 퍼즐놀이, 기획, 절로해피 소속사라고 적혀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 스티커를 떼고, 사실 이게 엄마 화장품으로 한 거라서 엄마 화장품 배달 온 거로 바로 만들었어요. 자, 여기 스펀지 퍼즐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에 열면 이렇게 스펀지 말랑이가 들어있습니다. 스펀지 말랑이가 이렇게 떼어졌다가 다시 붙여져서 이렇게 말랑말랑 누르다가 다시 맞추고 떼고 맞추고 떼고 할 수 있는 퍼즐이에요.
아주 좋죠. 이렇게 예쁜 퍼즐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많이 됐어요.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찍어봤는데 6, 8, 9, 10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우리 이제 제가 이거를 엄마 화장품 통으로 만들어서 이게 그냥 여기 종이를 씌운 게 어차피 써니는 다 알 거예요. 화장품인지 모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는요 좋게 만들었기 때문이지만 제가 이제 랜덤 박스를 찢어버려가지고 제가 미리 가위를 준비할 걸 그랬네요. 어쨌든 좀 아쉽지만 다시 여기 윗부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까 서비스 떨어져 있었거든요. 다시 붙일게요. 이렇게 붙여서 등급이랑 글자가 찢어져가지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